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씨원입니다. 자, 오늘 따끈따끈한 신차가 입고가 돼가지고 카메라를 바로 켰고요. 자, 오늘의 주인공은 우리 그 르랄로 최근에 많이 뜨고 있죠. 일 대 칠 사이즈 르랄로 제이케이 공칠입니다. 자, 디자인은 어, 예전에 엠케이 공칠이 있었는데 그거는 이제 랭글러 루비콘 디자인이었고, 요 차는 지프의 글래디에이터, 글래디에이터 디자인으로 나온 차입니다. 자, 그럼 저하고 같이 오늘 한번 언박싱 해보시죠. 자, 박스에 있는 내용부터 한번 살펴보시죠. 자, 요 차 제이케이 공칠 프로. 지금 요 차량은 brushed 버전으로 제가 일단 언박싱을 하고요. 오늘 기회가 되면 brushless 차량과 조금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사륜 알티알 일 대 칠 스케일, 그리고 전륜, 후륜, switchable, 예, 전륜, 후륜으로 바꿀 수 있다고 되어 있고요. 음, 상표는 르랄로, 그 다음에 어, simulated car roof tent, roof tent 기본 포함, 그 다음에 side pull, 어, awning, awning도 여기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outdoor folding chair, 의자랑 그 다음에 테이블 기본 포함이 되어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어, 상당히 괜찮네요. 다른 면으로 왔습니다. 자, differential lock design이라고 되어 있고 이렇게 그림이 하나 있어요. 이쪽 면에는 이렇게 심플하게 하나가 되어 있고, 이쪽 면에 좀 내용이 많네요. 자, 일단 기본 들어있는 거는 십 채널 아날로그, 예, 조종기가 들어있습니다. 자, 여기 max 삼백오십 미터까지 수신이 된다고 되어 있네요. 당연히 이 점 사 기가헤르츠입니다. 그리고 여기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십 채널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자, 여기 보면은 두 가지 버전으로 나와 있는 게 설명이 되어 있네요. 자, brushed 버전은 변속기가 백사십 암페어짜리 변속기, 어, 삼 셀까지 support 된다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brushless 버전은 백사십 암페어 이에스씨, 그 다음에 이에서 사 셀까지 쓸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이제 모터, brushed 버전은 오이팔공 모터가 들어가 있고요. 만 육천 turns 초당 만 육천 턴이 도는 모터가 들어있고, 그 다음에 brushless는 사이팔이 이천이백 킬로볼트짜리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서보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십오 킬로와트짜리가 brushed, brushed에는 사십오 킬로와트 칠 점 사 볼트에 영 점 십이 초의 속도를 내는 서보가 들어있고, brushless는 조금 다릅니다. 힘은 토크는 같은데 속도가 좀 더 빠른 영 점 영구 초 되는, 예, 그런 서보가 들어있다 되어 있네요. 이제 제품 한번 직접 볼까요?
일단 여기 있는 거 조종기 관련된 매뉴얼이 이렇게 어, 에이포 용지 한 장으로 정리가 좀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뭐가 많이 들었네요. 여기 보면 공구가 하나 들었고, 그 다음에 여기 서보온, 그 다음에 여기 액세서리 아까 말씀드렸던 테이블, 그 다음에 여기 의자들입니다. 의자, 의자가 들어있고, 그 다음에 스티커, 그 다음에 여기 마크가 재밌는 거는 여기 마크가 들었네요. 요거 아마 타이어 쪽에 그 글자 쪽에 칠할 수 있는 마커인 것 같아요. 네, 마커 들었고, 자, 그다음에 뭐 매뉴얼, 지엘디에이오 매뉴얼 들었습니다. 자, 요런 구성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창문에 붙일 수 있는 어, 일명 우리 실차에는 선틴지 같은 용도로 쓰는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 이거는 기호에 따라서 붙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대망의 차와, 자, 일단 조종기. 자, 덤보입니다. 덤보에서 밀고 있는 십 채널짜리 네, 엑스아이오피 삼오공 조종기입니다. 십 채널이라서 써보니까 괜찮더라고요. 가성비 상당히 괜찮은 음, 조종기로 보입니다. 자, 요거 들었고, 자, 국내에서는 옵션으로 요거 말고 디지털 팔 채널도 선택할 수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옵션으로 고르시면 됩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차가 남았네요. 자, 일단 차를 쭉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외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정면, 그다음에 측면, 그다음에 후면, 그다음에 텐트, 그다음에 어닝, 그리고 roof rack, search, 그리고 이게 와이퍼, 그 다음에 스노쿨, 그 다음에 접이식 미러입니다. 접이식 미러 이렇게 접혀요. 그 다음에 뭐 경첩, door catch 기본적으로 별물로 되어 있고, 요것도 이제 요 액세서리도 네, 물에 빠졌을 때 쓰는 액세서리, 오프로드용 액세서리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후면, 여기 후미등 쪽에 여기도 지금 불이 들어올 것 같은데 나중에 확인해 보고요. 삽이 또 기본적으로 달려 있고, 네, 후크들, 그 다음에 전방에 범퍼에도 여기도 라이트가 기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범퍼 보시면은 여기에 네, 윈치 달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어서 윈치를 쓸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도 라이트가 들어옵니다. 라이트 자리가 있고, 자, 그리고 휠은 기본적으로 알루미늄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상당히 혜자네요. 그리고 어, 타이어는 순정치고는 쫀쫀한 편에 들어가서 접지 생각보다 잘 살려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스텝 이런 디자인이고, 딱 깨알처럼 르랄로 브랜드 이름을 넣어놨네요. 그리고 실내는 inner body가 있어서 안에 핸들이라든지 대시보드, 그 다음 콘솔 박스 요런 거 구현이 좀 돼 있습니다. 의자도 돼 있고요. 물론 안에 있는 거는 폴리 재질로 된 디자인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외관은 여기까지 볼게요. 자, 그리고 늘 보던 우리가 중요한 절차가 하나 있죠. 쇼, 음, 쇼크입니다. 쇼크. 쇼크 체크를 해볼게요. 자, 좌우로 흔들었을 때 묵직합니다. 위에서 흔들었을 때, 네, 예전에 엔케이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쇼크 세팅이 묵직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이런 댐핑 이게 구현이 되어 있고요. 자, treble 한번 볼게요. Treble. Treble도 덩치에 비해서 부드럽게 잘 올라가 줍니다. 네, 상당히 노하우가 점점 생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상당히 놀랍습니다. 자, 앞쪽 느낌은 이렇고요. 옆에서 봤을 때 전방 쇼의 느낌, 눌렀을 때, 그리고 나왔을 때 리바운드 되는 느낌이 세팅이 잘 돼 있어요. 자, 그리고 뒤쪽, 뒤쪽은 앞쪽과는 조금 다른 세팅이긴 하지만 뒤쪽에 맞게 세팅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 treble 한번 볼까요? Treble 상당히 잘 나옵니다. 그래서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게 차는 크지만 지면의 추종성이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뒤쪽에서 눌렀을 때 이런 고급진 느낌이 나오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내부를 이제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자, 아까 사십오 킬로그램짜리 서보 야, 이제는 아예 각인을 해서 나오네요. 자, 그리고 brushed 모터입니다. 모터. brushed지만 상당히 큰 모터가 들어가 있어서 힘을 잘 나타내고요. 요거 변속기. 자, 여기 앞쪽 diff lock, 뒤쪽 diff lock. 자, 그리고 이거는 전륜, 후륜, 사륜 바꿔주는 서보. 그리고 고속 저속 서보는 요 하단부 여기 있어요. 보이시죠? 여기 여기 서보가 있고, 자, 기본 잭은 엑스티 육십입니다. 엑스티 육십. 그리고 그 다음에 배터리 트레이, 요 사이즈면은 뭐 일, 이, 삼, 사 셀 다 넣을 수는 있지만 사 셀 같으면 두꺼워서 안쪽이랑 간섭이 생길 수 있으니 그 두께는 확인하시고 좀 얇은 거를 좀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사 셀 쓰시려면. 그리고 여기 모터 마운트는 또 알루미늄 메탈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재미난 거는 여기 안에 있는 핸들이 이렇게 묶여 있고, 핸들용 micro servo, 그 다음에 여기 와이퍼도 움직입니다. 그래서 와이퍼용 micro servo가 들어가 있고, 엘이디 모듈. 자, 뒤쪽, 앞쪽 두 개 있죠. 두 개 있고, 기본적으로 기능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는 차로 보여주고요. 쪽도 이제 알루미늄 바디로 된 이렇게 수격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그런 좋은 느낌을 나타내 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지상고는 주먹 한 개를 해도 예, 많이 높네요. 높다 보시면 되고, 내부상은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요 바디 잠그는 방법, 뒤쪽은 이렇게 힌지입니다. 힌지 타입. 그리고 앞쪽은 여기 보면 홈이 보이시죠? 홈. 홈에다가 이 부분을 꼽는 거예요. 꽂아서 당겨서 이렇게 하면 잠기고, 이렇게 밀면은 열립니다. 그래서 일단 꽂고, 꽂은 다음에 당겨서 이렇게 걸면은 잠기는 거예요. 그리고 당겨서 밀면은 이렇게 열립니다. 이런 방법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하부를 보도록 하시죠. 자, 대부분 링크들은 다 메탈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뒤쪽 포 링크, 앞쪽 쓰리 링크에 Panhard bar 들어가 있고, 네, 여기 앞쪽에도 서스에 좋은 영향을 주기 위한 구조가 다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두 개나 들어가 있죠. 자, 그리고 Portal axle입니다. Portal axle 구조로 되어 있고, drive shaft도 front metal, 그리고 rear도 metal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뒤쪽도 portal입니다. Portal portal 스타일로 다 되어 있는 거 확인하면 되겠고, 궁금한 거는 프로시리스 버전과 하체는 비슷한지 다른지 한번 궁금해지네요. 그건 나중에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제이케이 공칠 프로시리스 프로시드 비교 영상 들어갑니다. 자, 일단 프로시리스 버전 모터 변속기 프로시리스용 들어가 있죠. 자, 프로시드는 프로시드용 들어가 있어서 형상이 아예 다르고요. 생긴 것도 다릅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제가 확인을 해봤는데 어, 다른 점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프로시리스, 프로시드랑 프로시리스는 모터 변속기가 다른 게 맞고, 그 다음에 서보가, 네, 한 가지 더, 서보가 다릅니다. 프로시리스께 좀 더 좋은 서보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비교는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르랄로 일 대 칠 제이케이 공칠 글래디에이터 언박싱 영상 잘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자, 요 차 기다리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것 같고, 해외에서 먼저 구매하신 분들은 뭐 경험을 하셨겠지만, 국내 이제 정식 그 수입으로 기다리시는 분들은 희소식이 될 것 같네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른 좋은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알씨원이었습니다. 자, 또 뵐게요.